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틱토커 여러분, 여러분도 안녕하시고요. 예, 오늘은 이십사 년도 제삼백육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이고요. 오후 네 시 반에서 다섯 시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예, 바닷물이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네, 많이 들어와서 파도에 배가 넘실넘실거리고 있습니다. 여기 햇살, 예, 햇살 보면 아주 예쁘죠. 네. 넘실거리는 파도, 예, 배가 넘실넘실거리는 것 좀 보십시오. 예. 오늘도 구름이 잔뜩 껴 있습니다. 파도가 밀려오는 거 좀 보세요. 겨울바다, 근데 뭐 겨울바다 같지는 않습니다. 뭐 예년의 겨울에 비하면 예, 껌값이죠. 예, 따뜻한 겨울입니다. 오늘 어제보다는 바람이 좀 차고요. 예, 바람도 세찹니다. 기온도 차고 바람도 차고 바람도 세고, 예, 이렇게 양지 바른 곳에 햇볕을 받고 있는 넘실거리는 배도 한번 같이 보시죠. 예. 요거는 이제 햇빛을 그대로 받고 있는 거, 예, 그대로 받고 있는 겁니다. 배는 이제 사람의 인생에 비유할 수 있죠. 예, 파도와 바람은 이제 고난과 역경을 말하는 거고요. 그래도 거기에 떠내려가지 않고, 예, 계속 이렇게 삶을 유지하는 게 우리 인생이죠. 저는 이제 제가 살면서 상당히 여유롭고 너그럽고 욕심도 그렇게 없고 똑똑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건 다 착각이더라고요. 자신만의. 상대방의 역지사지에서 생각을 하면 그게 많이 틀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항시 어, 겸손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겸손해야 되고 항상 노력을 해야 되고 상대를 배려를 많이 하-, 하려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그래야 되더라고요. 또 특히나 회사의 직장 상사와 상하관계, 또 남녀 간의 관계, 예, 또 부모 자식 간의 관계 다 모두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하루 해가 지는 해를 보면서 음, 공부를 하고 있는데 사람인지라 욕심이 있어서 잘 안 됩니다. 예. 넘실거리는 이 배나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